안녕하세요. 행복을 응원하는 복지꾸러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의 기준연금액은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금액대별로 얼마나 깎이게 되는 걸까요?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어르신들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소득인 정액으로 설명드리면 단독가구 기준 이백이만 원 이하, 부부가구 기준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면 단독가구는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 부부가구는 오십일만 칠천팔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이란 국민연금이 기초연금의 기준금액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의 백오십 퍼센트, 즉 사십팔만 사천칠백칠십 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인 십육만 천오백구십 원까지 감액하는 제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의무 가입시킨 국민연금을 사십팔만 원 이상 받는다고 해서 이천십사 년 뒤늦게 확대 시행된 기초연금을 감액한다는 것 자체가 역차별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가장 큰 공분을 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주제, 국민연금을 오십만 원 이상 받을 때 기초연금이 얼마나 깎이는지 금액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똑같은 금액에 국민연금을 받더라도 가입기간, 가입시기, 납입금액 등에 따라 모두 다르기 때문에 참고자료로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국민연금 연계감액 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이 오십만 원일 때 기초연금 이만 구천 원 감액, 육십만 원일 때 사만 구천 원 감액, 칠십만 원일 때 육만 오천 원 감액, 팔십만 원일 때 칠만 육천 원 감액, 구십만 원일 때 구만 원 감액, 국민연금이 백만 원일 때는 기초연금 구만 오천 원이 감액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기초연금 수급자는 오백육십육만 명이고 수급률은 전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칠십 퍼센트에 못 미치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또한 이 중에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분은 이백이십칠만 명입니다. 그렇다면 이백이십칠만 명 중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이 깎이는 분은 얼마나 될까요? 현재 약 삼십팔만 명 정도로 파악되고 있고 월 평균 칠만 원 정도씩 감액당하고 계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십팔만 명에게 적용하고 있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를 폐지하려면 얼마의 추가 예산이 필요할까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사천이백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사천이백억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초연금 예산 약 이십팔조 원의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금액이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복잡한 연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건비 등의 행정비용도 상당히 크게 발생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해온 국민의 복지 혜택을 빼앗음으로써 발생하는 복지정책에 대한 국민의 불신감, 배신감, 상대적 박탈감 등을 생각한다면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는 당장 폐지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또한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는 공적연금 개혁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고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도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현행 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상하고 지급 시기도 만 육십칠 세 정도로 늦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결국 국민연금을 더 많이 더 늦게까지 내고 받는 금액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현재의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과 같은 악법은 당장 폐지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현재 국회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 폐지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허리띠 졸라매고 성실하게 납부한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불합리한 연금 제도가 하루빨리 시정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복지꾸러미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